안녕하세요. 주차관리팀입니다. 금일 추첨은 주안 칠 동 제이 노외 공영주차장 추첨입니다. 해당 주차장은 무인주차장 운영으로 일주차와 월정기 주차를 병행하여 운영 예정입니다. 전체 주차 면수는 십칠 면이며 주차 면수 대비 사십 퍼센트만 추첨하여 월정기 이용은 일곱 면이며 일일 주차면은 열 면입니다. 총 접수 인원은 이십구 명이며 일 차 이용자 일곱 명, 이 차 이용자 일곱 명, 열다섯 명은 탈락하게 되겠습니다. 당첨자는 문자로 상세 내용을 다시 안내드리며 홈페이지에서 명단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계약 기간은 추후 공사 완료 후 문자로 다시 안내드리겠습니다. 입금 기간은 사월 육일 수요일까지이며 미입금 시에는 포기로 간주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추첨하는 프로그램은 유니피커이며 타공단도 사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추첨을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접수자 명단을 보여드리오니 정상적으로 접수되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바로 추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화면에 나타난 일 번부터 칠 번 일곱 명이 일 차 당첨자가 되겠습니다. 나머지 십 번부터 십팔 번은 십팔 번, 아, 죄송합니다. 팔 번부터 십사 번까지 일곱 명은 이 차 당첨자가 되겠습니다. 칠이사구, 육일이사, 공삼구이, 이이칠공, 일사삼오, 사육오팔, 삼일오일까지 일 차 당첨자이며 삼구삼삼, 공구칠이, 이오칠공, 일육오이, 오오삼칠, 이이팔칠, 공칠팔육까지 이 차 당첨자입니다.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추첨을 마치며 계약 및 관련 자세한 사항은 금일 중으로 문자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